안녕하세요. 코로나19 극복 프로젝트.
자, 오늘은 오렌지 한 개당, 저희가 먹는 한 개당 5,000원씩을 적립해서 좋은 일에 기부를 하려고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화이팅! 자, 짠! 턱받이, 턱받이. 오렌지도 한번 이렇게 많이 까기 처음이네. 여기서 앉아, 여기서. 그렇지. 100개 이거 해. 오.
어? 몇 개인지 못 셌는데?
한 20개 되겠지.
안녕하세요.
진주시
코로나19 극복을 염원합니다.
극복을 염원합니다.
오늘은 오렌지를 먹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답니다.
따봉. <laughs> 아, 코로나 다 없어질 것 같다. 비타민 충전. 아, 오렌지 이렇게 맛있는 처음. 당도가 18 이상은 될 것 같다.
18?
한 몇 개월 먹을 오렌지를 오늘 다 먹네.
알이 되게 굵어요.
쌕쌕 쌕쌕. 쌕쌕 알아요? 쌕쌕 몰라?
쌕쌕?
<laughs> 쌕쌕 몰라? 이 알맹이 들어있는 음료 있는데 모르네. 세대 차이가 나는 거. <laughs> 쌕쌕을 모르다니. <laughs> 콩콩인가?
쌕쌕은 모르지만 오렌지는 알아요.
이거 알맹이 들어있는 음료 있어요. 이거 들어있을 그대로. 고무줄 바지를 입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아, 이제 서서히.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농산물 26번?
26번.
26번 아주머니 아저씨.
26. 착륙은 없다, 26. <laughs> 진짜 맛있어. 오렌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저 원래 과일 안 좋아해요.
나도 안 좋아해요.
근데 오늘은 여러 가지 뜻깊은 일로 열심히 맛있어요. 맛없으면 안 먹어요.
저는 망고 좋아해요, 망고.
오렌지 좋아한대요.
오렌지는 맛있는 것만 좋아해요.
와우!
보이세요? 우와. 과즙 뿡뿡.
즙 짜 먹어도 되겠네요.
네. 오늘은 망가지고 싶지 않네요. 센 언니가 이거 다 떼고 있는데 사실 여기 비타민C인가? 뭐 더 좋대요.
아니요. 못 먹어.
응?
한 입에 다 먹게 해볼까?
아, 한 입에?
입이 작아서.
저 몇 개째죠?
근데 나는 모르겠어.
슬슬
저는 별로.
힘이 듭니다.
반은 먹었나?
진짜 먹방 하시는 분들 대단해요.
오, 이건 진짜 새콤달콤. 장난 아니야. 꿈에 오렌지 밭에 오렌지 따는 꿈꿀 것 같아.
옆에서 자꾸 웃겨요.
아, 소화되라고 소화. 꼭 먹어봐.
자기 건 자기가 지금 올라 띠롱띠롱띵띵띵.
<laughs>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니, 새콤달콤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달콤한 것만 찾을 거예요.
내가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저 5개째예요.
말하는 동안 내가 난 먹기만 했어. <laughs>
여러분,
자,
말구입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협조 감사하십니다. 담배. 와, 이건 진짜 달아요. 이건 진짜 같이 맛을 모르는 게 안타깝다.
이것도 있죠.
이거 진짜 달라. 진짜 단데.
아니, 진짜 오렌지가 살아있어. 보통 이 마트에 파는 거는 껍데기도 시들시들하고 이렇게 육즙이 살아있지 않거든.
나 진짜 살면서 근데 오렌지는 다 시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보러 이제 오렌지 전문가 될 것 같아. <laughs> 오렌지 몇 개까지 먹어봤니? 이런 거.
갑자기 피부가 좋아진 것 같고.
아, 많이 먹었네.
배가 불러.
생지가 있네, 생지. <laughs>
자꾸 웃겨요.
8개 남았, 8개.
릴렉스. 릴렉스. 다시.
7개. 근데 확실히 과일 큰 게 맛있네. 아,
예쁘다.
26번, 26번. 이야, 오렌지. 아, 배가 아프다, 이제.
오렌지 많이 먹어도 핵 끼치지 않아요. 옆 사람이 끼쳐요.
어.
약간 일주일 먹을 오렌지를 하루 만에 다 먹는 그런 느낌?
아, 나는 이거 한 6개월 정도 먹을 양을, 과일을 그렇게, 특히 오렌지를 많이 먹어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근데 코로나가 빨리 끝나면 좋겠어요. 진짜. 오렌지 싸들고 공원에 도시락 싸들고 가야 된다. 아, 오렌지 많이 먹고 위경련이 오진 않겠지.
아, 지난번 그 콜라 라면 먹을 때보다 더 배가 많이 부르네. <laughs> 오늘 고무줄 바지를 입고 왔었어야 돼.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원피스 입고 왔구만. <laughs>
진주시 여러분 화이팅! 저는
할 수 있다.
정말 배가 불러오고 있습니다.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하지만 좋은 일을 위하여 제 배가 터지도록
그냥 오렌지를 먹다가 기절을 하더라도 끝까지.
옆에서 웃기시지만 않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정신을 자꾸 혼미하게 해야 이걸 다 먹을 수 있다니까. 맨정신을 먹을 수 없어요. 아, 뭐야. 라마즈 호흡법 그걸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맛있다. 와. <laughs> 달다 달아. 꿀인 줄. <laughs> 호흡이 점점 힘들어 이제.
저는 힘들지만 오렌지는 아직 살아있어요. 탱글탱글.
근데 배가 부르니까 잠이 옵니다. 4개 남았어, 4개.
거짓말 좀. 오렌지가 너무 달아서 힘들긴 처음이에요. 26번 오렌지 너무 달아요.
당뇨병 걸린 거 아니야, 당뇨병.
혼미해질 것 같아요. 아니, 당뇨병이 아니야.
혈당 수치가 확 올라.
와.
조금 왠지 달 것 같은 예감이. 아니, 오렌지가 이렇게 달 수가 있나요?
아, 어지러워. <laughs> 아, <laughs> 함께 합시다.
아,
<laughs> 이제 정신이 바짝 이제 오락가락. 화이팅! 코로나 극복.
약간 솜사탕처럼 달아요. 너무 달아요. 이게 그 진짜 꿀렌지, 꿀 같아. 어른 숟가락으로 꿀을 두 스푼을 연달아서 입에 머금는 느낌이에요, 지금. 끝나고 매운 거.
매운 거. 콜. 소맥? 소맥. 닭발 대 소맥? 매운 닭발?
우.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니야. 하나, 하나. <laughs> 날 포함한데. <laughs> 저쪽 보고 또 얘기해. 나를 포함한데. 나 오늘 흰 옷 입고 왔잖아. <laughs>
Oh my god.
흰 옷 살려 턱받이 됐는데. <laughs> 자, 마지막 짠. <laughs> 자, 26번. 26번. 색색, 색색.
쌕쌕 뭐야? 응? 아! 쌕쌕 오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 통째로 들어있는 거, 요거. 아, 배. 다 먹었어. 대박, 대박.
저 진짜 과일 평소 잘 안 먹어요. 오늘 정말 제 인생의 뜻깊은 날이에요.
오렌지 중독. 앞으로 몇 달 동안 오렌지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아니에요. 과일 농민을 위해서 과일도 잘 먹겠습니다. 앞으로. 네, 화이팅.
이거, <laughs> 오케이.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뭐든 잘 먹는 사람이 좋아요.
26번 과일만 먹을게, 오렌지. <laughs> 26번 과일만 먹는.
저는 모든 과일 다 잘 먹을게요.
아, 이제, 이거 끝나면 이제 국산 과일 먹을 거야.
국산 과일, 토마토,
<laughs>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오케이. 맞아, 안 먹어. <laughs> 아, 별거 아니네, 뭐.
이만큼 잤어.
아이고. 이쪽 닦고. 아, 왜 손가락이 안 들어가. 제발. 진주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다 함께 극복해요.
아, 끝! 끝! 와, 다 먹었습니다. 모두들 어려운 시기 힘내시길 바래요.
건강하세요.
화이팅! 건강하세요. 뿅!